안녕하세요아미입니다. 오늘은 오랜만에 짜장라면을 끓여왔습니다. 짜장라면에다가 이 시중에 매운 치즈가 팔더라고요. 불닭치즈가. 그래서 불닭치즈 3개, 일반 체다치즈 3개 하고 파김치 준비했습니다. 옆에 계란도 일단 구워왔긴 했어요. 그럼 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이거는 불닭치즈예요. 매운 치즈래요. 오! 오, 진짜 불닭맛 나는데. 치즈가 매워요. 오, 괜찮은데? 아, 오늘 파김치 잘 만들었는데 너무 맛있는데요.
끝!
네, 여러분들 제가 오늘은 오랜만에 짜장라면에다가 매운 치즈와 일반 체다 치즈를 같이 먹어봤습니다. 일단 특이해서 매운 치즈 사봤는데요. 이런 짜장라면이나 밍밍한 음식 먹을 때는 너무 좋을 것 같더라고요. 김치 생각이 안 났어요. 체다 치즈 먹을 때 좀 느끼하잖아요. 그때는 이런 김치가 생각나는데 이것만 먹을 때는 충분히 맵싹하니 너무 괜찮더라고요. 그리고 오늘 파김치 너무 잘 만들었어요. <laughs> 너무 맛있었습니다. 여러분들 짜계치가 맛있잖아요. 오늘은 안 맛있을 수가 없었어요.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다들 감사합니다. 오늘 하루도 다들 좋은 밤, 꿈밤 되세요. 뿅!
It's delicious.
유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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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바.